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다육입니다. 어머나 세상에, 제가 작년에 이렇게 곰취 취밭이라고 산에서 뜯어다가 뿌리까지 아예 캐왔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어, 이 사, 저기 그 치, 취, 곰취 밭이라고 만들어 놨어요. 그 일주일 만에 제가 어디 갔다가 오니까 치가 이렇게 <laughs> 아이고 기가 막혀라. 치가 이렇게 요 풀 사이사이에 이렇게 지금 나고 있네요. 어머나 세상에. 이게 이게 손질을 해줬어야 되는데 이거 풀 다 어떻게 해요? 이런 거 풀. 풀 다 뽑아야 되겠네. <laughs> 이 아이가 어, 음, 저기 곰취예요. 곰취. 산에서 나는 어, 자연산 곰취인데, 어메 세상에 세상에. 아유 참 자연의 어, 섭리는 되게 신비롭네요. 세상에. 이게 일 년 지났다고 또 새록새록 올라오네. 여기는 추운 지방이라 이렇게 지금 늦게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풀 관리를 못 해줬답니다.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어, 사이사이에 풀이 났네요. 얘가 굉장히 많이 퍼졌는데요, 올해는. 어머 어머, 이건 작년에 심은 것 같고 여기는 지금 새순이 이렇게 나고, 이 아이가 지금 전체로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다 풀이에요. 풀. 풀 속에 사이사이에 지금 이렇게 여기 다. 와, 취가 이게 곰취 같은데 이거를 산에서 제가 어, 뿌리까지 캐와서 심은 곰취요. 어머 세상에 세상에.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또 많이 났네요. 아이고 행자 다육이 그냥 별거 다 찍네요. 산에서 살다 보니까. 아유 공기가 너무 좋네요. 제가 안양에서 살다가 와서 여기는 동두천이에요. 그래서 제가 그쪽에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쪽으로 좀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, 아이고 이 풀들 다 어떻게 정리한대. 엄마. 아이고 좋긴 좋다. 싱그럽다. 이렇게 산에 사는 것도 모자라 매일같이 다육이에 빠져가지고 막, 어? 화초도 사고 또 야생화도 사고 <laughs> 군데군데 다 이렇게 뿌려놔야 되겠어요.
어머, 다 이게 치밭이죠? 아이고, 오늘은 이 밭에서 이 아이랑 생활해야 되겠네. 뚱! 뚱! 안 돼요. 내려오세요. 우리 강아지가 지금 이 더덕밭을, 뚱아! 뚱! 내려오세요. 안 돼요. 안 돼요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뚱이라고 해요. 여기다 제가 더덕을 이렇게 다 심어놨는데 이놈의 새끼가 자꾸 여기 들어가네. 음, 여기도 풀 정리해주고. 어머, 세상에 세상에, 일주일 만에 와서 보니까 꽃도 안 폈었는데 지금 폈네. 수선화. 여러분, 제 여기 조그만 여기 그 하단에 또 수선화가 또 이렇게 멋들어지게 피었네요. 수선화를 제가 앞으로 다 옮겼는데, 어머, 여기 또 두 송이가 또 남아가지고. <laughs> 아이고 신기해라. 이렇게 또 두 송이가 남아서 또 한 송이가 또 어, 꽃이 예쁘게 빵 끝하고 또 이렇게 피었네요. 아유 세상에. 오늘은 제가 치밭을 치밭을 어, 곰치밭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할 일이 많네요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다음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. 바이.